내 머리는 너를 잊은 지 오래, 발길도 너를 잊은 지 너무도 오래. 오직 한 가닥 다른 가슴 속 목마름의 기억이 내 이름을 남몰래 쓴다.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. 타오르는 저 푸른 자유의 주어 되살아나는 끌려가던 벗들의 피 묻은 얼굴, 떨리는 손 떨리는 가슴 쥐떨리는 모여미 짙은 백무 글씨로 쓴다. 타는 목마름으로 타는 목마름으로 민주주의여 만세. 만세. 민주주의여 만세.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뭐 하시죠? 저는 저는 또 이기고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던 일을 할 겁니다. 그런데 걱정됩니다. 저는 할 일이 많은데 여러분은 제가 대통령 되고 나면 뭐 하지요? 네? 여러분 말고도 흔들 사람 꽉 있습니다. 뒤통수 칠 사람도 꽉 있습니다. 앞길을 막을 사람들도 꽉 있습니다. 감시도 하고 감시도 하고 흔드는 사람들도 감시 좀 해주세요.
제가, 제가 어디 가면 할 말이 참 많습니다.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외마디 소리 한마디씩 이렇게 하고 어찌다 제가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. 여러분들을 만나면 할 말이 없고 그만 바보가 되는 느낌이에요.